딸애가 미국 간 지 3년 만에 만난다. 젊은 시절 아내를 일찍 보내고 엄마 없이 홀로 자란 딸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는 딸을 위해 성수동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 요즘 성수동이 젊은이들한테 엄청 핫하다고 해서 워커힐 호텔 패키지 2개로 객실 체크인을 먼저 하고 성수동 미션 쿠폰 2개를 받아왔다. 세라가 오면 우리는 함께 오브유 성수점 공방으로 갈 예정이다.
아빠, 일찍 왔네.
세라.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 나 금방 왔어. 안 본 사이에 키가 많이 큰 것 같은데? <laughs> 예.
응.
우리 오늘 여기 성수동에서 유리공예 체험이라는 게 있거든.
아,
그거 우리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그거 같이 하고 저녁에 맛있는 저녁 먹자.
아, 공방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있어.
음,
너 어릴 때부터 작품 만드는 거 좋아했잖아.
음,
그래서 오늘은 아빠가 특별하게 그거 우리 둘이 같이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빠가 준비를 했어. 그거 하고 우리 저녁 먹으러 가자. 괜찮아?
그래요. 네. 오빠 요즘 사업은 어때?
사업 요즘 이제 건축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그런데 아빠가 하는 인테리어 사업은 나름 괜찮아.
응, 음, 음.
아빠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너 하버드대 아빠가 보냈잖아.
하버드 대가 아니라 하버드 어학원이거든요.
야, 하버드 되나? 하버드 어학원이나 다 하버드잖아.
Well, I did learn English because of you. 아빠 때문에 영어 많이 늘었죠.
그래, 잘했어.
어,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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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장에 보시면 간단하게 스케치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 아이디어 스케치 해주시면 되고요.
아,
유리에 붙일 수 있는 컬러 전사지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원하는 모양들을 오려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음,
편하게 오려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컬러 전사지는 원하시는 색상 가지고 오신 다음에 전사지 뒷면에 보시면 흰색 종이가 있어요.
예.
흰색 종이에다가 그림 그려서 원하는 모양대로 오려주시면 되고요.
음.
저희 보시면 여기 모양 펀치도 준비되어 있어서 필요하신 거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부족한 종이나 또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포도?
그럼 뭐 할 거?
딸기 이렇게 만드시기도 하시고요.
딸기 그런 식으로.
레터도 되나요?
네, 레터링도 직접 만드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알파벳 있어요. 알파벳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 이제 보고 하는 거야? 보고 할까?
아빠는 이거 보고 하세요. 아빠는 뭐가 좋을까? 아빠는 여름이니까 수박 할래요, 수박?
수박 좋아. <laughs>
좀 상큼한 뭐 그런 거 없나? 아니면 Words are sweet like honey 그거 꿀 그리는 것 같아요.
응? 그런 식으로. 하트.
너무 어려울까요? 이렇게 하면?
이거 그러면 바로 정해지셨으면 색깔들 정해서
예, 엄마 없이 유학생활 하면서 많이 힘들었지? 뭐 가장 힘든 게 뭐였었어?
뭐 당연히 뭐 문화 차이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나는 그런 거는 막 엄청 힘들진 않았고 나는 오히려 음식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음식?
나는 워낙 토종 한국인이어서 <laughs> 막 국밥 같은 거 좋아하고 했는데 미국에서는 그런 거 못 먹으니까.
아이고, 그렇지. 음,
근데 또 막상 한국 오니까 막 파스타 이런 게 좀 땡겨.
음. 음식이 많이 힘들었구나.
음.
아빠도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 그런데 꾸준하게 맡겨진 일 성실하게 하고 그렇게 하니까 또 극복이 되고 잘 또 되더라고.
음.
그래서 우리 세라도 좀 힘들더라도 그냥 꾸준하게 잘 할 거라고 믿어.
Thank you, Dad.
<laughs>
지금부터 만드셨던 거는 붙이는 작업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이 물기 빼는 작업이 제일 중요한 작업인데 겉에 있는 물기 한번 빼주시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물기랑 기포 빼는 작업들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다 건지셔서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흰색 종이만 빼주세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이거는 수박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점이 너무 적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laughs> 수박 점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거. 네.
이거 위치는 여기 맞으세요?
Or this one. Cherries.
이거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미시면 잘 찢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어, 이쁜데?
세라 여기 분위기도 좋고 피자나 파스타가 아주 맛있대.
아, 진짜요?
어.
나 아까 파스타 먹고 싶다는 거 들어가지고 센스 있네.
그러니까 여기 왔지.
<laughs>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오케이. 좋아. 예, 많이 먹자. <laughs>
알겠어요.
화이트라고 놔드리겠습니다.
비주얼이 끝내주는데.
그러니까. 어, 이것 봐.
자, 먹자.
네.
자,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다.
괜찮아?
음.
어. 국수도 특이한데.
그러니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젊은 애들이 좋아할 만하네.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세라와 오늘 성수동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면서 어색했던 우리 사이가 한결 더 가까워진 것 같다. 워커힐 두근두근 성수 패키지 정말 좋다. 조만간 또 예약해야지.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워커힐 호텔에서 야심차게 선보인 성수동 패키지 두근두근 성수는 워커힐 호텔 객실과 사우나 조식을 포함하여 30여 개의 성수동 hot place를 즐길 수 있으며 성수동 스탬프 미션도 해볼 수 있는 재밌는 기획 프로모션인데요. 우선 원하시는 날짜에 워커힐 두근두근 성수 패키지와 가보고 싶은 성수동의 디저트 카페나 레스토랑, 체험 공간을 예약을 마치시고 워커힐 호텔 객실 체크인을 하실 때 미션 쿠폰을 받아 해당 장소에 방문 결제 시 쿠폰을 제시하고 스탬프 도장을 받아요. 그리고 워커힐 호텔에 돌아오신 후 로비 입구 GRO 데스크에서 3만원권 워커힐 상품권을 받아서 호텔 내에서 쓰시면 되는데요. 이 특별 패키지 상품은 2025년 5월 19일부터 10월 31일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며 워커힐 홈페이지나 여러 예약 사이트를 통해 예약하실 수 있어요. 워커힐 두근두근 성수, 많은 관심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지금은 성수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